아이고, 어서 들어오세요. 식사들 하셨나요? 하셨나, 어쨌나? 자, 조금 빨리 넘어갑니다.
자, 얼른 봅시다. 자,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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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음 주부터는 일월화 자동 올라가고요. 수목금, 자, 반드시 지웁니다. 들어오더라도 제가 지웁니다. 수요일부터는 방송 마치고 즉각 지웁니다. 그래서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 미리 들으시고 저거 좀 하시고, 뭐 썩 밀면은 이게 저거 된다네. 저장이 된다네. 아시죠? 들어오신 분들은 수요일부터 뭐 들어올 때는 뭐 가차없이 좀 지울 거니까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자동들이 많이 없기도 한데 여러분들 보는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조금 덕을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원래 뭐 많은 노출이 별로 좋지는 않죠. 그래서 일월화 뭐 보여드리긴 보여드리는데 한 번씩 빠져서 그러지, 수요일부터 올라갈 때는 가감없이 치웁니다. 자, 뭐 늦게 들어와 가지고 에이 이거 어디 갔지 이러면 분 있으니까 뭐 오늘은 그냥 남겨놓겠지만 치웁니다. 참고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씩 가급적 시간 없더라도 들어오셔가지고 얼른 보고 그 캡처인가 뭔가 뭐 그거 좀 하시고 어쩌겠어요. 좀 그래야 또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그만큼 또 덕이니까. 우리 바다님은 저기 피스틀도 끝났는데 이제 단풍으로 바꿔야겠는데? 자, 다음 장 좀 속전속결이다, 그죠? 여러분들이 다음 주부터 제가 좀 수요일 늦게 들어오더라도 제가 워낙 자동을 빨리빨리 하니까 여러분들 캡처하고 넘어가면 빨리빨리 끝나요. 오래 있을 것도 아니요. 혹시 뭐 캡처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은 모른다 그러면은 아시는 분들이 댓글 달아줄 겁니다. 아시겠죠?
다들 아시는가 보다. 댓글 안 다시는 거 보니까 다들 아시나 봐. 아유, 선배님 그거 아십니까? 오, 대단하십니다, 선배님. 나는 잘 몰라요. 그냥 휴대폰으로 이렇게 사진 캡처 이거밖에 몰라가지고. 자, 다 아시는가 보다. 진짜 조용하네. 내만 멍청한가? 아유, 여러분, 제가 멍청한가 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가 보네. 자, 그 다음 장 올라갑니다. 아니, 선배님, 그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까 또 다른 사람 한 분이 또 나한테 안 들어가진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가질 이유가 없는데? 아, 그림자 때문에 어둡다고? 자, 됐습니까? 구격대님? 자, 다음 장 올라갑니다. 그래도 어둡다고요? 어메, 그럴 리가. 당겨볼까? 자, 이제 됐겠죠? 하, 우리 소주랑님 오셨구나. 자, 어서 오세요. 허리나 너무 붙었나? 자, 오늘은 목요일 거만 올라갑니다. 어제 거는 제가 이미 다른 데서 올려놨어요. 근데 생각보다 자동 뭐 크게 연연하지 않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죽어라고 보시는 분들은 보고 죽어라고 안 보시는 분들은 안 보니까. <laughs> 그 다음 장요. 근데 선배님 왜 그게 안 되지? 다 되는데. 파란 글씨 클릭하면은 그냥 쑥 따라 들어오는데. 희한하네. 화면이 좀 흐린 것 같기도 하고. 카메라는 상당히 좋은 건데.
자, 다음 장요. 자, 어서 오세요. 이게 하루하루 하면 제가 보니까 한 15분 정도 하면 될 것 같네. 하루하루 하면, 그죠? 한 15분 정도 얼른 보고 그냥 쓱 나가면 되잖아. 그죠? 수요일 자동은 제가 다른 밴드에도 올렸습니다. 밴드에도 보라고 올려서 중복이라서 단 한 분이라도 중복이 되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들 알아서 보시고, 자, 목요일 거 올려드리고 이번 주 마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 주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일 전에 거는 남겨놓고요. 아니, 그 화요일까지 남겨놓고 수요일부터는 라이브 마치고 즉시 지우겠습니다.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자동 또 생각보다 실시간 방송에는 뭐 명수가 별로 없지만 끝나고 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 도움 되시라고 실시간 방송 후에는 즉각 삭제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방에는 좋아요 크게 안 눌려도 상관없어요. 들어오셔가지고 개개인들마다 자동 빨리빨리 좀 캐치하시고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올려는 들리는데 이렇게 남겨놓으니까 너무 마치고 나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봐버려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일, 월, 화 정도는 남겨놓겠습니다. 남겨놓는데 수요일부터 방송을 했다. 그러면 올 삭제라는 얘기죠. 수요일부터. 예를 들어 일요일 걸 수요일 날 제가 뭔 일이 있어서 수요일 날 방송을 했다. 삭제다 이 말입니다. 삭제. 어쩌겠어요? 알 수 없죠 뭐. 그래서 캡처하는 것들 조금 빨리빨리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뭐 오늘 거는 남겨놓습니다. 다음 주부터 그렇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목요일 자동. 그리고 또 이렇게 매일매일 갈 때는요, 제가 보니까 15분 뭐 이렇게 남짓 이 정도 방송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오래 한들 뭐 하겠어요. 시간만 가지. 저도 간혹 가다가 뭐 어느 뭐 유튜브 이렇게 자동 가면 아따 자동 뭐 한 서너 장 놔놓고 막 엄청나게 끌어버리면 막 화딱지 나서 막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꼴 다 가기 싫어가지고 뭐 성질이 급해서 그런가 어쩐가 모르겠는데 미쳐버립니다. 미쳐버려. 그래서 최대한 단시간 안에 연속 자동 빨리 보고 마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요쯤하고 마치고요. 다음 주부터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금요일 자동은 밴드에서 확인 바랍니다. 자, 일단 이번 주도 거의 마지막이다, 그죠? 막바지에 달리는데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를 나름대로 빌어보면서 요까지 하고 저는 나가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